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이제 두 직선이 평행하고 일치하고 한 점에서 만나 접하는 그 여러 가지 종류 중에 두 직선이 접한다는 그 종류 중에서 이제 직교하는, 수직으로 만나는 그 조건이 두 1차 함수 직선 그래프가 있을 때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예를 들어 mn이라고 치면, 하나의 기울기가 m, 하나의 기울기가 n이라고 치면 n 곱하기 n이 <coughs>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그 조건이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나온 건지 증명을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직교하는 1차 함수 직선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. 그 다음에 점 A와 점 B가 있는데 점 A의 좌표를 1,n이라고 하고 B의 좌표를 1,m이라고 하겠습니다. <coughs> 그러면 얘네 둘은 일단 같은 그 X 좌표 선상에 있을 거고, 그러면은 여기 길이는 일단 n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, 여기 길이는 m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요 길이에는 음수 영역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m이 돼야 됩니다. 이 y좌표 측면에서 봤을 때는 m이 맞는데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<coughs> 음수 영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됩니다. 절대값을 이렇게 붙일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를 때 붙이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미 음수인 걸 알아서 그냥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. 그리고 어쨌든 여기 거리를 구하는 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되기 때문에 그냥 n 빼기 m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피타고라스를 사용해서 이제 얘네 두 개의 그 거리를 구하면은 일단 여기 길이는 n-n이겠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1,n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길이 일단 1입니다. 여기 나오는 빗변의 길이는 이제 피타고라스 사용하면은 1제곱이니까 제곱 생략하고 더하기 n제곱 이렇게 되겠죠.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 루트 1 플러스 n제곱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타고라스 사용하면 루트 1 플러스 m제곱 이걸 겁니다. 이쪽에서 봤을 때 여기도 직각이 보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의를 사용해서 요 세 개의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 요거 제곱이란 소리니까 이거 토대로 또 식을 써보자면 루트 1 플러스 n 제곱의 전체 제곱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m 제곱의 전체 제곱이 n 마이너스 m 제곱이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.
이렇게 해서 루트 벗겨지는데 여기 안에 길이 개념이니까, 거리 개념이니까 양수여서 그대로 나오고요. 1 플러스 1 플러스 n제곱, 그래서 플러스 1 플러스 n제곱 2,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마이너스 2 땡땡이니까 마이너스 2nm입니다. 그러면 여기 이항했을 때 얘랑 얘랑 동형 없어지고 얘랑 얘랑 동형이 없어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2nm이 지금 2가 되고 양변 마이너스 2로 나누면 nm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때문에 처음에 나왔던 요 n 곱하기 l이 마이너스 1, 두 직선의 <coughs> 기울기가 <coughs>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 라는 그 조건에 식이 나오게 됩니다.